올해 후반서부터 이제 앞으로 내년 후년 계속 성주도 들어오고 운도 들어와서 좋은 노후를 맞게 될 것 같아요. 삼 년 동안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이 양반들이 한갑 성주 운에다가 올해는 이제 뭐 성주는 없지만 같이 내년에 또 성주가 들어오니까 합해지는 거야. 예, 안녕하세요. 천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육십이 세가 되신 우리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네.
네, 육십이 세 우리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께서 또 무불통신 제자시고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네.
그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육십이 세 우리 용띠분들 딱 떠올리신다면은 이분들 딱 어떤 성향 성격 특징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까요?
네. 예, 갑진생 용띠들이 굉장히 성격이 어, 고집스러워요.
음.
예, 그리고 또 아주 강합니다. 누구한테 뒤지지 않으려고 애를 많이 쓰는 그런 분들이 갑진생 용띠고요. 고생들 진짜 많이 했던 사람들이에요.
음.
음.
고생을 좀 많이 했다고 하셨는데 이분들 좀 어떤 초년과 중년을 지금 나이까지 좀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으신 거예요?
음. 예, 보통 사람들은 그냥 뭐 초년에 그래도 고생 안 하고 살다가 중년에 좀 고생하고 말년에 또 편하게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갑진생 용띠들은 부모 덕도 없지, 응? 형제간의 덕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 선거해서 살아야 돼. 근데 그 잘 선거하는 것도 잘 풀려나가가지고 솔솔 풀리면 좀 고생을 덜 하는데, 어나 응? 자꾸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뭘 해보려고 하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그런 분들이 갑진생 용띠들이에요. 이게 좀 초년 중년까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초년 중년을 고생을 많이 했다고 했는데 이분들은 선생님 그러면은 뭐 초년에서부터 부모 덕 없이 내가 내 힘으로 읽어 나가야 되고 그러면 결혼을 한 이후에도 좀 힘든 삶을 살아가신 분들도 좀 많은 거예요, 중년에?
음. 그렇죠. 음. 아, 많죠. 이게 일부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음, 음,
갑진생 용띠들이, 또 갑진생 용띠들이 신줄이 좀 세다 보니까 일부 종사 본부인이나 본신랑하고 이렇게 같이 사는 게 굉장히 힘들었을 거야.
음,
그걸로 인해 가지고 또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요. 갑진생 용띠들이 진짜 다른 띠들도 다 고생하고 살지만 그 중에 좀 극하지 않았나 하는 분들이 갑진생 용띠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이 양반들이 본심은 참 착하거든요.
네.
착하고 인정도 있고 진짜, 어, 기분 맞춰주면 이제 고부를 맞춰주는 성격이 있어요.
음, 음,
참 좋으신 분들인데 이상하게 사주가, 어, 생년월일이 다 틀려도, 음, 사주들이 그렇게 인덕이 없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원래 이제 관록을 먹어야 되는데 고생을 하는데 무슨 관록을 먹겠어요.
음, 음, 음,
음, 부모 덕이 없다 보니까 누구든 관록 먹는 것도 뒤에서 좀 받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래야 이제 내가 힘이 나고 막 가야 되는데, 나는 부모님이나 형제간에 잘하는데도 남은 안 도와줘.
그러다 보니까 내 혼자 너무 힘들게 사는 분들이 갑진생 용띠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여성분들 이야기를 좀 해보면 여성분들은 여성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좀 남자같이 억센 인생을 좀 살아갔어야 되는 분들이 좀 많았던 건가요?
음. 그렇죠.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들도 남자와 똑같아.
음.
응, 내가 진짜 여성, 여성분들은 고집, 고집은 좀 덜해요.
음.
조금 덜한데도 아주 인덕이 더 없어, 남자보다.
음.
갑진생 용띠들이.
네.
그러다 보니까 전, 저 남자를 믿고 살라 그래도 내 마음에 또 안 되고, 응, 모든 게 다 틀어지는 게 갑진생 용띠들이야.
야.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용띠들이 응, 전반, 중반까지 굉장히 고생 많이 했어요.
음.
뭐 이혼한 사람들도 개, 되게 많고, 또 좋은 사람 만나려고 그래도 그렇게 쉽게 다가오지도 않아요.
음.
좋은 사람이.
음.
꼭 강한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면이 많습니다.
음.
자기보다 더.
네.
그래서 어떤, 어, 저, 저도 그렇고, 어, 외래 혼자 사는 게 편하지 않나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음.
나도.
음.
음, 음.
그럼 선생님, 우리 갑진생 용띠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뭐 장점이라든지 이분들만의 타고난 복이 있다면은 좀 다른 띠에 비해서 좀 어떤 부분들을 좀 가지고 있을까요?
음, 그 양반들은 본심이, 음, 진짜 노력도 열심히 하고 강하고 진짜 생활력도 강해요.
음. 네.
강한데 바라는 게 있어, 자꾸. 음, 부모 형제나 이런 분들한테 바라다 보니까 그 파워심이 약해져.
음. 음. 음.
약해지다 보니까 이 갑진생 용띠들이 좋은 점이 한 가지 인정이 많고 누가 다 잘 어울립니다.
음. 음. 음.
혼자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이제 음, 부부간에 말고 친구를 모아도 모아야 되고 대인관계를 좋아하는 분들이라 음, 어떻게 보면 앞장서서 나가는 사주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건 참 좋아. 대인관계도 좋고 인정도 있고 다 좋은데 알아주질 않아.
음.
그러다 보니까 내 혼자 헤어지면 외로운, 에?
음. 음.
그런 사주로 다시 바뀌어버리니까 굉장히 마음고생도 많이 하는 분들이 갑신생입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지금 현재 일단 상반기가 지나갔잖아요.
음. 네네.
올 한해 좀 어떤 시기를 지금 보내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까요?
네, 올해 이 양반들이 그래도 형편이 어지간히 고생한 사람들은 이제 거의가 끝났다고 봐야 돼요.
어.
예, 끝나고 한갑, 어? 한갑 성주에 용의 용띠가 들어왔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갑이 지나가면서 사주가 바뀌어.
음.
바뀌어가지고 좀 편안하게 간다고 봐야 되나?
음.
예, 하반기서부터 계속 이제 편안하게 가는 형국이고, 내년도 굉장히 좋아요.
네.
예, 내년도 성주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삼성주 운이 들어옵니다.
음.
육십세 살.
네.
예, 삼성주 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는 고생 다 했다고 봐도 돼, 되나?
음.
그런데 아직 조금 덜 채워졌어.
네.
예, 조금, 예, 고생스럽지만 조금 더 노력을 해가지고, 예?
음. 음.
마무리는 노후에는 편안하니까 잘 풀려나갑니다.
음.
이제 초년 중년에는 굉장히 힘들었지만 말년은 괜찮아라 하는 분들이 갑신생 용띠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나하나 생각지도 않은 기반도 잡아가고요.
어. 네. 음.
노후 대책도 설설 피어나가는데 올해 이렇게 보면 갑신생들이 그렇게 우왕좌왕하고 막 힘들고 이런 사람들 많지가 않아.
어.
거의 안정세에 들어갔다 그래 봐야 되나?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올해 후반서부터 이제 앞으로 내년 후년 이제 계속 성주도 들어오고 운도 들어와서 좋은 노후를 맞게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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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뭐 올해를 지나고 오히려 내년이 훨씬 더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삼, 삼 년 동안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이 양반들이.
네.
한갑 성주 운에다가 육십 하나 한갑 성주 운에다가 올해는 이제 뭐 성주는 없지만 같이 내년에 또 성주가 들어오니까 합해지는 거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삼 년 운이 들어온다고 봐야 돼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기반이 다 잡혀.
음.
그래서 이 갑진년 용띠들은 운하고 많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운이 안 좋을 때 막 벌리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침착하게 가면 지금 갑진년 용띠들이 좀 한숨은 쉴 거예요.
음. 네.
조금 안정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좀 이렇게 잘 풀려나가는 경향이 많아요, 지금.
음. 음. 음.
그래서 좀 힘을 내시고 고생도 진짜 초년 중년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노후에는 그래도 괜찮을 거니까 너무 고생 고생한 거 과거 얘기하지 말고 <laughs> 내 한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좋습니다.
네.
제가 이분들 아무래도 제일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당연히 금전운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금전의 기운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반들이 이제 하반기부터 작년서부터 이제 풀려나갔으니까 성주서부터 풀려나갔으니까 금전이 꼬였던 거 하나하나 해결이 나, 나는 만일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대출을 많이 받았다든가 돈이 많이 걸려 있는 사람들은 하나하나 해결하는 지금 중이에요.
음. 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 마음이 편해지고 돈이 어, 갖게 되고 어, 또 들어오는 현금이 많으니까 누가 도와줘도 들어오는 그 금전운이 많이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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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오다 보니까 좀 가정이 편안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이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어.
예, 앞으로는 괜찮아요.
음. 음.
그냥 오기로 막 좀 오기가 있어. 이 갑진년들이 그냥 욱하는 성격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 욱하는 성격이 그냥 뭐 크게 벌리지만 않으면 하나하나 이제 자리 잡아가면서 안정세로 자꾸 들어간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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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고생 진짜 다 한 만큼 노후에는 그 조생, 고생한 거, 그 보람을 찾는다.
음.
이 뜻입니다.
음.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분도 어쨌든 말년 또 좋다고 하셨으니까 또 하반기 또 화이팅 하시라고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갑진생 용띠들 진짜 어, 내 마음대로 잘 안 됐을 거예요.
음.
어? 성품도 착하고 어, 누구한테 친구들이나 지인들하고 미움도 안 받고 의리도 있고 어, 다 좋고 기분파에 또 갑진생 용띠들이 누구한테 뭐 쫀쫀하게 사는 성격들이 아닙니다.
음. 음.
다 좋은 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대우를 못 받았던 분이에요.
음.
그러나 작년부터 이제 운이 말년운이 이제 새로 이제 자꾸 들어와 있으니까 이제 음, 희망 잃지 말고 노후에는 하나하나 이제 내가 다 못 이룬 걸 슬슬 해결해 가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음, 노후 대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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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음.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